안녕하세요. 화가 박명선입니다. 오늘은 저희 이야기를 해보겠는데요. 늦은 나이에 화가가 되겠다고 보따리 싸들고 영국에 간 인생 역전 이야기입니다. 최근 말로만 듣던 유튜브를 코로나로 쉬는 동안 얼떨결에 시작했어요. 스스로 유튜브로 들어간 것이 이번이 처음일 정도로 관심이 없었고 잘 몰랐습니다. 그림만 그리던 제가 새로운 세상을 만난 거지요. 저는 그동안 그림에 집중하면서 살았어요. 티비와 컴퓨터도 없이 작업을 열심히 했었지요. 그렇게 그림 그리고 전시하며 지내다 건강이 좋지 않은 저를 위해 적정 기술을 이용한 고효율 난로를 만들었고 금속공예 동굴옷도 만들었어요. 또한 제 그림을 이용해 도시농부 일복을 만들기도 합니다. 현재 인생 후반기를 살고 있고요. 손으로 만드는 다양한 작업을 좋아하는 멀티매체 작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활동을 줄였는데요. 그림과 더불어 인생 후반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 최근에 박명선 갤러리를 오픈했어요. 그림과 일을 병행하게 된 거죠. 어릴 때부터 그림을 좋아했어요. 저희 집에는 작은 다락이 있었는데 거기가 저의 아지트였어요. 그곳에서 팔꿈치에 못이 박히도록 그림을 그렸지요. 그림을 그리면서 상상 가득한 이야기를 만들어내곤 했는데요. 제 그림의 자산은 그때 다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때의 기억을 담아 대학원 시절 내복 박스를 전시작품으로 재현하기도 했었죠. 늘 그림이 그리고 싶었어요. 길에서 우연히 화실 앞을 지나갈 때면 발길을 멈추곤 했었지요. 결혼 후 일상에 묻혀 살다 어느 날 문득 그림을 못하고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림 공부하고 싶다고 남편에게 진지하게 상의했지요. 처음에 영국 가서 공부하고 싶다고 했을 때 남편이 많이 놀랬지요. 건강도 좋지 않고 그때 이미 나이가 삼십 대 후반이었거든요. 하지만 결국 남편이 적극 도와주었고요. 그 도움으로 보따리 싸들고 함께 영국으로 갔습니다. 안주하던 삶을 버리고 늦은 나이에 새로운 도전을 해야 하니 쉬운 결정은 아니었죠. 가장 큰 고민이 비싼 영국 학비와 생활비였어요. 해보지 않고 포기하는 것보다 부딪혀보고 포기하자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행비자로 달랑 티셔츠 두 개와 청바지 두 개, 그리고 낙서장을 들고 영국에 갔지요. 좀 무모할 정도로 무작정 떠났어요.
전공이 달라서 처음부터 다시 해야 했어요. 첼시 예술대에서 파운데이션을 했고 이어서 런던 예술대에서 학사과정을 시작했어요. 어렵게 대학원까지 마쳤지만 나이도 많고 아무 준비도 없이 여행비자로 영국에 갔기 때문에 입학부터 영국 유학기간 동안 소설 같은 이야기가 많아요. 나중에 브이로그로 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학교를 다니게 되어 철학을 공부하는 남편이 일을 하고 밥을 했어요. 가난한 만학도 부부였죠. 꿈은 있었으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미래가 불투명한 암담한 시간이었습니다. 지금은 우리끼리 농담으로 눈물의 샌드위치 먹어봤어? 얘기하지만 그때는 한국이 아이엠에프 터져서 학업 포기를 해야 하는 어려운 위기를 맞기도 했어요. 사계절 같은 색의 작업복을 입고 다녀서 별명이 명칼라라고 붙을 정도로 고달픈 유학생활이었어요. 영국에서 살 때 한국 유학생들 사이에서 제 별명이 왕언니였어요. 그 당시 영국에는 한국 유학생이 몇 명 없었는데요. 제가 나이가 제일 많았거든요. 가끔 모이면 한국 돌아가면 뭐 할 거냐고 서로 묻곤 했는데 저는 시골 가서 강아지 키우며 살고 싶다고 했어요. 말한 대로 돌아오자마자 시골에 정착했고 강아지를 키웠지요. 삼 년 동안은 여독 푸느라 일부러 그림박스를 풀지 않았고요. 삼 년 뒤 그림박스를 풀고 물감 냄새를 맡으니 그림을 그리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돌아와서 여러 선택이 가능했지만 성공보다 자연에 묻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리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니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매일 그림을 그리고 전시하는 바쁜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초기에는 실존적인 문제를 다루는 보이지 않는 벽이라는 주제로 작업을 했고 그 후에는 인문학과 예술의 접목을 상징하는 책과 책나무를 많이 그렸어요. 해외 아트페어와 국내 전시를 병행하며 분주한 나날을 보냈는데요. 그렇게 바쁜 일상을 살면서도 삶의 진정한 행복에 대한 생각은 늘 한쪽에 있었어요. 전시가 많아지니 부차적인 일에 시간이 많이 뺏겨 작업할 시간이 부족하더군요. 그림이 그리고 싶어 늦은 나이에 공부했는데 정작 그림보다 다른 일로 너무 바빴어요. 그때부터 외부 전시를 줄이고 그림만 그렸지요. 생산적이지 않으면 어때요? 성공이라는 게 지나고 보면 허무하잖아요. 많은 것을 희생해야 얻을 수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덕분에 다양한 매체를 다루어 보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어요.
시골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하고 싶었던 일은 자급자족하는 일이었습니다. 시골살이가 처음이고 모르는 게 많아 고생은 좀 했지만 텃밭을 일구고 단순한 생활을 하기 시작했어요. 도시 생활에 익숙했던 저는 특별한 생활기술이 없었는데요. 손과 몸을 움직여 스스로 생활을 꾸리기 위해 다양한 생활기술을 배웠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는 전시를 줄였어요. 그간의 그림 그린 세월을 보아도 그림의 기초 정도는 닦았겠다는 마음의 위로와 여유가 생겼거든요. 그림을 놓았다는 뜻이 아니고 새로운 의미의 그림을 그리게 된 거지요. 그동안 그림 그리느라 포기했던 일들이 많았는데요. 사람들과 함께하는 일이라던가 지역 활동이라던가 취미활동 등이요. 박명선 갤러리는 있을 것 같지 않은 시골에 있는데요. 사람들에게 예술로 도움을 주는 쉼터 같은, 사랑방 같은 힐링 공간이 되면 좋겠어요. 박명선 갤러리는 살던 집을 손봐서 갤러리로 꾸미고 있습니다. 하나의 예술 프로젝트로 전체 하우스가 작품이 되는 거지요. 하나하나 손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구 떠나는 날까지 진행 중일 이곳은 조금씩 채워지고 변화하는 그런 갤러리입니다. 저에게는 큰 캔버스이기도 하고 공간을 이용한 입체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화려하거나 멋진 갤러리는 아니고요. 제 땀으로 이루어진 소박한 하우스 갤러리입니다. 그동안 그렸던 그림 작품과 설치 작품, 금속공예로 만든 동그릇, 난로 작품들과 디자인 가구들, 그리고 도시농부 일복 등 매체를 넘나드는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생활기술과 예술적 경험들이 다 동원되고 있지요. 이곳은 거실 공간인데요. 왼쪽은 비디오 작품을 그림으로 만든 풀다라는 작품이고요. 오른쪽은 흔들리는 책이라는 책을 주제로 만든 작품입니다. 여기 보이는 난로가 제가 만든 고효율 난로 꽃순이고요. 오 년 정도 공부하고 만들었어요. 전구 설치 작품인데요. 이제는 사라져가는 백열등에 스테인드 글래스 물감으로 그림 그려 완성했답니다. 동으로 만든 동그릇들이고요. 난로 만들 때 사용했던 고구마 구이 통에 촛불을 그린 그림이에요. 제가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 같은 사람이라 아마 즉흥적인 놀이, 예상하지 못한 예술놀이를 할지도 모르겠어요. 사람들과 거리에서 퍼포먼스를 할 수도 있고 함께 그림을 그릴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인생 후반기에 새로운 놀이를 시작합니다. 저 혼자가 아닌 사람들과 함께요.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은 갤러리를 준비하면서 주로 그림수다 프로젝트를 진행했고요. 지역인들을 위해 예술 파티를 열어 참가자의 전시와 음악 공연을 했어요. 이천이십 년에는 정식 오픈하고 현재 오공육공 영국미술 아트 프로그램과 사공오공 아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함께 모여 그림 그리고 수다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예술활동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창의적으로 놀 수 있는 아트 프로그램이지요. 박명선 그림옷은 처음에는 제가 텃밭에서 일할 때 입으려고 만들었어요. 하루 종 일하는 시간이 많은 우리 일복을 멋지게 입자 라는 컨셉으로 실용적이면서 기능적인 옷을 만들었지요. 제 그림이 프린트된 옷이고요. 직접 만들거나 디자인하고 지역의 작가와 콜라보로 작업하기도 합니다. 앞으로 그림옷도 영상으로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제 인생 후반기에 접어드니 그림 그리느라 못했던 일 함께 하고 싶어요. 도움이 된다면 제가 알고 있는 것을 나누고 싶고요. 그동안 경험과 노하우를 필요한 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영상에 담고 싶은 거는 제가 만드는 다양한 멀티매체 작품을 소개드리고 그림에 관심 있는 분들께 유익한 정보도 담겠습니다. 그리고 박명선 갤러리에서 하는 영국미술 아트 프로그램과 여러가지 자유분방한 예술놀이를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저를 소개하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막상 소개 영상을 올리려니 쑥스럽네요. 아직 유튜브가 익숙하지 않아 어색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먼저 저를 소개하고 인사를 드립니다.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두 달이 되었어요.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여러분이 계셔서 제가 영상을 만들 수 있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곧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